팔월 이십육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사백오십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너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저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성경에 나오는 첫 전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연합군과 사해지역 연합군의 전쟁에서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 이기게 됐는데요. 그 전쟁에서 사해지역에 포함된 소돔도 패함으로 그 지역에 살던 롯도 약탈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됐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사병을 이끌고 나아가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제압하고 조카 롯을 구했습니다. 사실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은 사해 주변 연합군을 물리친 큰 세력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군대가 이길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고 빼앗겼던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돌아오는 과정에서 일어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보면은 아브라함 외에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살렘 왕 멜기세덱과 소돔 왕입니다. 이들이 아브라함을 대하는 행동을 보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둘의 모습을 통해서 성경은 무엇이 더 옳고 중요한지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먼저 멜기세덱을 좀 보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인데요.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예, 아브라함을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맞이한 사람 살렘 왕 멜기세덱인데요. 정확히 그 멜기세덱이 누구인지 설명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살렘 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살렘이 어딘지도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살렘을 예루살렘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멜기세덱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그것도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저 표현되어 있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데요. 그는 살렘 왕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멜기세덱의 이름의 의미는 의의 왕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아주 특별한 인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왔습니다. 지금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극진히 지금 대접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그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이죠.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요. 멜기세덱은 분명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는 거죠. 하나님을 표현할 때도 천지의 주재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다, 네, 이렇게 부르는 걸 보면 그는 분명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를 빌고 있습니다. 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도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인 거죠. 예, 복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를 빌고 있는 거죠. 예, 이걸 통해서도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요. 또 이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한 그 전쟁의 승패가 누구에게 있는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 그것을 이기도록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거죠. 전쟁의 승패가 누구에게 달려 있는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걸 아브라함에게 알려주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기도록 이끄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멜기세덱은 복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주어지는지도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이고 전쟁의 승패가 누구에게 있는지도 정확하게 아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고요. 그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대하면서 아브라함을 극진히 접대하고 축복하면서 지금 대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이게 멜기세덱의 모습이고요. 그런데 어 이제 소돔 왕이 등장하는데 이 소돔 왕의 모습을 좀 보면 완전히 예, 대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먼저 언급이 되는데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다. 예, 아브라함이 연합군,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나왔다는 거죠. 어, 소돔 왕은 어디에 있었나? 소돔 왕은 어, 이 전쟁에서 패하고 근근히 숨어서 목숨을 유지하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빼앗겼던 재물과 사람들을 다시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들었겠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나온 거죠. 근데 십칠 절에 보면은 그를 영접했다, 아브라함을 영접했다 돼 있습니다. 이 지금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환대하면서 영접하면서 맞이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소돔 왕의 태도를 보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 소개하고 멜기세덱 이야기하고 이십일 절에 소돔 왕 이야기가 나오는데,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너가 가져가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나와서 어, 한 이야기가 이겁니다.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너가 가져가라. 어, 소돔 왕은 아브라함에게 사람은 자신에게 주고 물품은 너가 가지라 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마치 당연한 듯이 지금 요구하고 있고 또 선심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소돔 왕이 어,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이게 원래 자식, 자기 거였던 거죠. 그래서 자기 건데 그 중에 사람은 다시 돌려주고 물품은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이기 때문에 가져가도 된다라고 지금 허락하는 그런 형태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현은 사실 명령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죠. 네가 가지고 있는 것 사람은 돌려주고 물품은 네가 가져도 된다라고 명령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아주 우스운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소돔 왕은 이미 전쟁에서 패했고 전쟁에서 패하고 난 뒤에 모든 것을 빼앗긴 상태예요. 이미 끝난 겁니다. 그리고 소돔 왕은 도망쳤고 숨어서 근근히 생명을 연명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전쟁은 아브라함이 했고 아브라함이 승리했습니다. 당연히 아브라함의 것입니다, 이 전리품은요. 그런데 마, 어, 소돔 왕이 갑자기 나타나서 마치 자신의 권리가 있는 것처럼 당당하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아주 뻔뻔한 모습이죠. 굉장히 욕심스러운 모습이고 아나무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소돔 지역의 그 사람들의 성향인 거죠. 소돔 지역이 타락했다고 돼 있잖아요. 소돔 왕이 소돔의 사람들의 성향을 잘 드러내주고 있는 겁니다. 너무 당연하게 살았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는, 예의도 모르는 지극히 세상적인 세상 기준으로 살아온 사람의 행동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죠. 멜기세덱과 너무 비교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전혀 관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극진히 대접하면서 축복하고 있는데, 소돔 왕은 전혀 권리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가 권리가 있는 것처럼 당당하게 내놓으라고 하고 명령하고 있다. 예, 이 두 모습은 너무 다르죠. 이 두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필요가 있겠죠. 세상 사람들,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면 안 되겠죠. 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좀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발-, 반응하는가? 아브라함은 굉장한 전리품을 자신의, 어, 자신이 전쟁에서 이김으로 획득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재산권도 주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취해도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는 사람뿐만 아니라 물건들도 다 소돔 왕에게 돌려줍니다. 이십이 절 이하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라긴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사실 소돔 왕의 그 태도를 보면 그 태도 때문에라도 예, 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아도 되는 건데, 도리어 아브라함은 그의 말을 들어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가져가라고 예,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에서 필요했던 비용하고 꼭 필요한 것만 빼고는 다 돌려주겠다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아브라함이 행동하는가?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뭐냐면, 전리품을 다 취했을 때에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었다고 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 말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전쟁에서 이겨서 전리품을 취한 건데 지금 소돔 왕이 하는 행동을 보니까 나중에 자기가 마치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었다고 말할 것처럼 보였던 거죠. 소돔 왕은 충분히 그럴 사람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알아, 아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다 돌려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풍성하게 예, 축복하면서 그런 어, 복의 근원이 되게끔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거를 소돔 왕이 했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걸 생각하면서 다 돌려줍니다. 하나님의 어떤 그 축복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그 섭리를 잘 이해하는 사람이 행할 수 있는 그런 행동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금 이 상황을 들여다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거죠. 그는 그 멜기세덱이 자신을 반응해, 어, 잘 대, 대, 대했을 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리품은 십분의 일을 어, 그에게 줬습니다. 예, 이것도 아브라함의 참 대단한 모습이죠. 예, 특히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대접하는 사람을 십분의 일을 떼서 그를 섬기는 마음으로 그에게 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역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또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 멜기세덱, 아브라함, 이것이 우리가, 우리가 따라야 될 사람이고, 소돔왕, 이것은 우리가 따라, 따르면 안 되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멜기세덱 같은, 아브라함 같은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허락한 귀한 날 잘 보낼 수 있도록, 귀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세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그 사람답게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